아니, 어젠 미안해.
너 이거 하고 싶으면 너 혼자 해. 나 지금 이거 안 찍고 싶어. 싸우고 이러는 거에 지쳤고. 근데 그때는 이별인데 이제는 이혼이잖아.
최종적으로 이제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어, 그 의식이 이제 남아 있는데.
와, 못 볼 것 같아, 나 진짜.
아니 뭐 실제 이혼도 지켜봤는데 뭐 그런 걸로.
<laughs> 아 근데 어 그러게요.
어, 어.
모든 부부들이 그렇듯이 싸우는 걸 거야. 안 맞는 걸 거야. 맞춰가는 과정일 거야.
결정을 하기까지 계속 고민을 해가지고.
결혼에 대해서 좀 별로 안 좋은 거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
오늘도 어제도 뭐 매일 다툼과 싸움이 반복되기 때문에.
나 이유비는, 나 한아름은, 나 서사랑은,
나 김지혜는.
아, 임신 테스트기구나.
그게 진짜였어?
야, 뭐야.